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김문선입니다. 네, 여러분 이천이십오 년 대한민국 대선이 시작되었습니다. 흥미진진하죠? 어, 대선이라는 거대한 정치 무대가 펼쳐졌고 어, 각 후보들은 유권자들의 마음을 얻기 위해서 치열한 경쟁을 벌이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 속에 자세히 좀 들여다보면은 복잡한 정치적 어, 계산이 숨어 있다. 어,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는데요. 윤석열과의 관계를 두고 한마디로 표현하면 좀 딜레마에 빠져 있다. 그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뭐 저의 개인적 생각으로는요. 그런 반면, 그런 반면에 민주당 이재명 후보, 이재명 후보를 중심으로 이 야권 단일화가 완성이 됐고, 그 완성된 단일화, 야권 단일 후보로서 이제는 완전히 중도층까지 공략하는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죠? 그렇다면은 지금부터 여러분, 어, 하나하나씩 좀, 어, 분석을 해보면서 이재명 후보의 승리가 저는 예상이 되는데, 그 승리가 예상되는 이유가 무엇인가, 그리고 국민의힘은 이번 선거에서 어떤 전략을 펼칠까, 뭐 분석을 한번 해보면서 이야기를 이어가겠습니다. 먼저 진보 진영부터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예, 이제는 진보 진영이라 해야겠죠. 야권 단일 후보가 되었으니까요. 어, 특히 조국혁신당, 진보당, 기본소득당, 그리고 사회민주당 등 다섯 개, 어, 정당이 이재명 후보를 공식 지지했습니다. 그리고 단일 대우를 형성했습니다. 이렇게 완성된 야권 연대는 매우 강력한 힘을 발휘하겠죠. 특히 염려했던, 어, 김재연 후보, 어, 진보당입니다. 김재연 후보가, 어, 대선에 불출마함으로써 진보 진영에, 어, 좀 진보적 성향을 가지고 있는 유권자들의, 어, 표가 이재명 후보에게 집중될 가능성이 높아졌습니다. 어, 조국 혁신당을 지지하는 지지자님들, 또 진보당을 지지하는 또 노동계, 또 지지 세력 전부 다가, 어, 이재명 후보를 집중적으로, 어, 지지할 가능성이 매우 높아졌다는 거지. 이재명 후보는 기존 민주당 지지층뿐만 아니라 진보 성향의 유권자까지 아우르는 전략을 통해서 매우 강한, 어, 결집력을 보이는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고 그렇게 보입니다. 반면에 국민의힘당은 어떤 전략을 지금 사용하고 있고 앞으로도 어떻게 할 것인가 한번 생각을 해보면요. 어, 국민의힘은 기존 이제 보수층을 결집하는 방향을 이 선거를 계속, 어, 준비해 왔고 또 준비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핵심적인 문제는 윤석열 전 대통령과의 관계, 이게 매우 중요한데, 윤석열과 결별하면은 기존 보수층이 흔들릴 위험이 있고, 결별하지 않으면 중도층을 확보하기 매우 어렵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국민의힘 지도부는 최근 당의 좀 변화, 이것을 좀 강조하면서 윤석열 전 대통령과의 거리를 어, 조율, 좀 조율하려는 움직임이 어, 보이고 있습니다. 또 이준석 개혁신당 이준석 후보와의 좀 단일화 그런 가능성도 좀 염두에 두고 어, 지금 있는 것 같습니다. 지금 김용태 어, 천하용인으로 불리던 김용태 어, 초선 의원이죠. 초선 의원을 어, 비상대책위원장에 임명하는 걸 보면 아마도 어, 이준석과의 단일화를 염두에 둔 또 개혁 이미지를 어, 만들고자 하는 국민의힘당의 김문수 후보의 전략이 어, 깔려있는 김용태 어, 비상대책위원장의 임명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하지만은 어, 이준석과의 단일화도 거론되고 있지만 어, 현실적으로 매우 쉽지 않은 상황이다. 국민의힘과 이준석 어, 단일화를 좀 이루려면은 또 이루더라고 이, 이게 이루어지더라도 이미 진보 진영의 결집이 너무 강하게 이루어졌기 때문에 이를 좀 뛰어넘기는 쉽지 않을 것이다. 그런 평가도 나오고 저도 개인적으로 그런 평가를 한담, 한답니다. 그렇다면 과연 대선에서의 최종 주자는 누가 되겠습니까? 여러분, 종합적으로 한번 살펴보면 현재까지 이재명 후보의 승리가 매우 높아 보이죠. 진보 진영의 강력한 단일화, 야권의 결집력, 그리고 국민의힘 내부의 전략적 혼돈, 혼란, 이것들이 매우 중요한 요인으로 작용하겠죠. 어, 특히 개혁신당과의 어, 단일화가 이루어진다고 해도 한 육 퍼센트 칠 퍼센트, 어, 거의 십 퍼센트가 나와진다고 하더라도 실질적으로 어, 진보당 노동계열 그리고 개혁신당보다 더 높게 나오고 있는 어, 조국혁신당의 어, 지지율, 그리고 삼인당, 사회민주당, 그리고 용혜인 기본소득당, 뭐 이러한 우리의 이 진보 진영의 야권 단일화가 결집이 됐고 단일 대우를 이루고 있기 때문에 이준석과의 단일화를, 그 단일화를 이룬다고 해도 이재명 후보의 지지율을 역전시키는, 극복해가기는 매우 어렵다. 그것을 야권 단일화의 힘으로 누를 수가 있다고 저는 생각이 들고 그렇게 일부 평가가 나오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리고 또 이 단일화 자체가 이준석의 성향상 매우 어, 현실적으로 힘들 것이다 하는 것이 제 생각이고, 그리고 현재의 지지율로 봤을 때도 상당수 오차범위 밖에서 많이 어, 차이가 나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어, 극복력이 매우 어려울 것이라고 생각하고요. 하지만 선거라는 것은 끝까지 지켜봐야 되는 그겠죠. 그래서 우리의 힘이 더욱 결집되고 더욱 단결돼야 된다는 말씀을 어, 드립니다.
어, 여러분들께서 이번 대선에서 어떤 결과가 나올 것이라고 생각하시는지 좀 댓글로 의견을 남겨주시고, 더 많은 정치 분석을 원하시면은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고요. 여러분들. 그리고 여러분들 우리가 쭉 한번 살펴보면 그렇습니다. 예, 대한민국의 이 현상, 대한민국의 현상을 보면은 아마 이게 지금 가장 중요한 게 윤석열과의 결별 문제, 이것을 강하게 다시 이야기 안 할 수가 없습니다. 윤석열 핵심 지지층의 영향력이 매우 크죠. 이 보수들에게는. 예, 국민의힘당 내부에서는 여전히 뭐 윤석열 강성 지지층들이 존재합니다. 오늘 또 윤석열이 어, 재판을 포토라인에 거의 서, 서지는 않았지만 <laughs> 어, 그냥 밀고 들어가는 그러한 모습을 보였는데 국민의, 국민에 대한 예의는 아니다. 어, 전직 대통령으로 품격이 어, 갖추어져 있지 않은 행보였다, 행동이었다고 말씀드리고요. 윤 전, 이 윤 전 대통령과의 결별을 강하게 반대하죠. 특히 아스팔트 극우들. 만약에 김문수 후보가 윤석열 전 대통령과 결별을 한다면은 이 보수층의 상당수 이탈이 있지 않겠습니까? 결국 국민의힘이 선거를 승리, 자기들의 승리를 위해서 이 지지층을 놓치겠습니까? 아마도 윤석열 핵심 지지층의 영향력을 고려하고 거기서 벗어날 수 없을 것이다. 그래서 김문수 후보는 과거부터 이 윤석열 전 대통령과의 정치적 협력 관계를 유지할 겁니다. 그리고 대선 과정에서도 어, 그것이 지금 보이고 있습니다. 그죠? 지금 제 눈으로도 계속 보이고 있고, 어, 윤석열 대통령과 또 전화통화 등 어, 긴밀한 교류가 있은 걸로 보이고, 이러한 관계들을 하루아침에 단절을 하는 것은 매우 어려운 문제일 것이라고 어, 개인적으로 생각해요. 현재 국민의힘 지도부는 뭐 윤석열 전 대통령의 영향 아래 있습니다. 뭐 권성동 원내대표, 원래 사실은 권성동 원내대표도 어, 실질적으로 그만둬야 됨에도 그런 것들을 염두에 두고 아마 권성동 원내대표까지 앉는 지금 현재의 김문수의 처지를 그대로 보여주는 어, 부분이 될 수 있겠는데요. 어, 윤석열 대통령과 매우 가까운 인물들이죠. 당내 구도 자체가 윤석열 중심으로 형성되어 있어서 어, 김문수 후보가 결별을 선언하기는 매우 어렵다. 그런 상황으로 어, 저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어, 초반에 말씀드린 것처럼 어, 굉장히 어, 딜레마에 빠져 있다. 딜레마에, 딜레마에 빠져 있고, 지금 상황에서 보수의 결집이 이루어진다고 해도 여러 가지 조건으로 다 봤을 때도 어, 매우 어렵다 어, 생각이 듭니다. 지금 오늘부터 이십일 대 대통령 공식선거가, 선거운동이 공식적으로 어, 시작이 되었는데요. 각 후보들이 이제 본격적으로 유세에 돌입합니다. 그리고 저희 동네에도 벌써 노래, 그리고 굉장히 음, 지금 선거 유세가 한창 어, 시작이 되었습니다. 응원드리고요.
어, 이 단일 대우를 잘 유지하고 진보 진영이 이재명 후보를 중심으로 이 단일 대우를 더욱 단단히 더욱 더 결집해가는 어, 수위를 높여가고 계속 어, 더 안주하지 말고 앞으로 계속 달려나간다면은 어, 이 야권 단일 후보의 단일 대우가 되었기 때문에 어, 확실히 어, 승리할 것이라 보고, 여러분들께서 염려하고 있는 김문수와 한덕수의 어, 결별이 이루어진 겁니다. 그리고 한덕수의 영향력은 매우 작았다. 그리고 한덕수가 지지했던 세력들이 들어온다고 해도 양자 대결에 어, 큰 어, 부담률은 없다. 어, 일부 국민의힘당이 뭐 결집력에 의해서 상승을 하겠지만 민주진보 진영의 어, 결집력을 뛰어넘을 수 없다는 것이 어, 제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처음으로 오늘 어, 시작되는 공식 선거운동 어, 선거일이잖아요. 그래서 제가 우리 야권 단일 후보 이재명 후보가 승리할 수 있는 요인들을 한번 풀어보고 있는데요. 최고 중요한 것은 뭐 윤석열 대통령과의 결별을 선언하고 거기에 따라서 지금까지 후보를 선출해서 왔다면은 어 아마 김문수 후보가 당 이 선수로서 어 선택도 어려웠을 것이고 아마 한동훈 후보가 어 선택되었을 가능성이 매우 크겠죠. 그렇게 된다면은 좀 구도가 어떻게 변할지는 모릅니다. 하지만 지금 현재의 우리가 변치 않는 진리는, 그리고 변치 않는 것은 어 김문수 후보가 어 선수로 확정되어서 본선거에 선거운동에 돌입했다는 겁니다. 그래서 실제로 국민의힘 내부에서 뭐 윤석열 대통령에 대한 영향력을 상당히 어 염두하고 어 단순히 거리두기를 시도하더라도 그걸 염려하고 있기 때문에 완전한 결별은 이루어지기 어렵다는 거 다시 한번 상기시켜드리고요. 그리고 이준석 전, 전 국민의힘당 대표 현 개혁신당 어, 후보 어, 단일화도 쉽지 않은 문제일 것이다. 어, 이준석과 국민의힘 내부 좀 개혁을 강조하면서 독자적인 노선을 어, 걸어갈 것이다. 기존 당 지도부와의 갈등을 빚어왔기 때문에 현재 상황에서는 단일화를 이루는 상당한 정치적 조율과 타협이 필요하겠죠. 하지만 양측의 입장 차이는 크고 정치적 노선이 다르기 때문에 현실적으로 단일화가 이루어지기는 어렵다고 보여진다. 결국 국민의힘이 대선을 두고 어떤 전략을 선택할지는 매우 중요한 변수로 남아있지만 지금처럼 기존 체제를 유지하면서 보수층을 공고히 계속할 것이다. 보다 넓은 정치연합을 추진해 갈지에 따라서 선거 결과가 영향을 미칠 수 있겠지만 앞으로 행보는 큰 변함이 없을 것이라는 것이 어, 저의 생각이고요. 어, 무엇보다 또 십이 삼 비상계엄이나 어, 윤석열과 그것을 무조건 뭐 사과를 해야 되겠죠. 그게 우선시 돼야 되겠지만 지금 와서 사과는 소 잃고 외양간 고치기다. 어, 때는 늦, 늦었다. 지나간 버스 항해 손 흔들기라고 표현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김용태 비상대책위원장은 뭐 대한민국의 젊은 정치인 초선이죠. 어, 그런데 아마 이준석과의 관계를 어, 염두에 둔, 어, 단일화를 염두에 둔 거고, 어, 젊은 정치, 본인의 나이 칠십 세가 훌쩍 넘은 본인의 나이를 좀 극복해 보려고 하는, 어, 어떤 그런 이미지도 있을 겁니다. 젊은 캠프. 그렇지만 음, 뭐 크게 영향력은 없을 거예요. 천구백구십 년생이잖아요. 그리고 최연소 국회의원인데 경기도 포천 가평 지역구인데 아마도 비상대책위원장으로서 이 선거를 총괄 지휘해가고 하기에는 매우 영향력이 부족할 것이라고 생각하고요. 오히려 그것이 어떤, 어, 이득이 될지 아니면, 어, 마이너스 요소로 올지는, 어, 저도 확신은 서지 않지만 큰 도움은 되지 않을 것이다. 어, 미스다. 그리고 결국은 김용태가 비상대책위원장이 되어도, 어, 막후 세력에서 어, 최종적, 어, 지휘자는 권성동이 될 것이고 국민의힘당의 중진들이 될 것이다. 변함없는 국민의힘당이라는 말로, 어, 정리하겠습니다. 대한민국의 선택은 이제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반드시 승리할 거고 승리해야 합니다. 예, 여러분들 대한민국의 새로운 미래를, 어, 만들어가는 과정이라고 보고, 우리는 그냥 단순한 정권 교체가 아닌 진짜 옳고 그름의, 어, 가치관의 싸움, 그리고 진영의 대결을 넘어서 대한민국의 운명을 건, 어, 그러한 대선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단결과 결집이 필요한 시점이다. 그렇게 말씀드리면서 오늘 방송을 여기서, 어, 마쳐야겠죠. 여러분 동영상으로, 어, 여러분들께 만나고 있는데 대한민국의 선택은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선거는 국민의 목소리입니다. 끝까지 지켜보면서 대한민국의 미래를 결정할 중요한 순간을 함께 맞이합시다. 언제나 여러분들과 함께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의 눈물은 함께하고 행복을 나누면서 이재명 대표를 통한 새로운 대한민국을 꿈꿉니다. 여러분, 오늘 또 기호 일 번 이재명입니다. 혁신 사랑합니다. 저녁 아홉 시 방송에서 만나겠습니다.